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지 않고 듣지 않고 받지 않고 깨닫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은 잘못된 믿음의 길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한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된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말씀을 듣지 않고 받지 않고 깨닫지 않고 말씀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실행하지 아니하고 말씀과의 상관없는 삶을 사는 사람은 자기 자신대로 자신의 세상 유혹대로 미혹대로 자기의 정욕대로 살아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은 악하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므로 그 자기 중심이 아닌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하나님 중심, 그리스도의 중심, 말씀 중심으로 살 때에 그 믿음이 능히 우리를 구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잠언서 18장 12절 말씀에 보니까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교만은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들을 우리는 들어왔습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마음은 온유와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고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라는 거예요. 남을 무시한다거나 내가 제일이다 하거나 내가 자랑을 한다거나, 자랑은 오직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자랑할 것은 오직 예수님만 자랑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자신에게 있는 모든 것을 하나도 자랑하지 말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이 교만하고 거만한 자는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며 준행하지 아니하고 실행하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하고 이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잘못된 믿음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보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도의 믿음은 예수님을 믿고 말씀을 믿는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받고 깨달아 그의 말씀을 따라 행함의 믿음이 능히 너희로 구원하는 믿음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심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 믿음이 우리를 능히 구원할 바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받기를 원하십니까? 구원받고 싶은가요? 구원받는 것은 제 가운데 구원은 놀라운 일들인 것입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우리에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분별의 마음이 없으면 자기 중심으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 뜻대로 세상 생각대로 세상에 주어진 생각은 악을 악으로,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우리는 보복을 해야 되는 그 믿음이, 그 생각이 우리를 지배하지만 우리는 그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악하다라고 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악에는 악에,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잘못된 것에 대해서 대항하여 싸우지 말고 선한 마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거예요. 마음의 선한 것을 용서하고 이해하고 관용할 때에 그 싸움에서 내가 져줄 때에 비로소 그 믿음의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야고보서 1장 20절 21절 말씀에 보니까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생각과 반대되는 것들이 많아요. 우리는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악을 악으로 갚아야 되지만 세상 생각은 우리는 악하게 태어났으므로 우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온전히 내 형제를 용서하며 관용하며 봉사하며 헌신하며 나보다 못한 사람을 위해서 봉사하라는 거예요. 헌신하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것이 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의 언어. 형제를 사랑하지 못한 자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한다면 거짓말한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형제를 사랑하는 그 믿음이, 그 신앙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악이라고 말을 하고 정죄하는 것은 죄라고 말하는 것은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입니까? 모든 더러운 것을 악한 것을 내어버리고 시기, 질투, 비방, 도둑질하는 것 모든 것을 내려버리고 이제는 그 모든 것에 돌아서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 믿음이라. 오늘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네 마음에 새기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먹이시고 입히시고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은혜와 능력과 권능을, 사랑의 은혜와 능력과 권능을 우리에게 나타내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그 모든 환난 가운데서 핍박 가운데서 죽음 가운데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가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교회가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받고 예수님만 믿고 축복받고 천국의 이름이라 하여 예수님만 믿으면 죄사함 받음이라 하여 그 믿음에 갇혀있고 머물러 있고 빠져있는 그 믿음에서 우리는 속지 말고 그 믿음에서 나오라는 거예요. 교회가 말씀을 믿는 믿음과 신앙을 가르치지 아니하면 교회가 속으며 주의 종들과 성도들의 믿음과 신앙을 속고 속입니다. 누구에게? 사단에게, 죄에게, 세상에게, 세상 신이 미혹하는 영들이 우리가 이미 가만히 세상에 나왔습니다. 세상에 나왔다는 것은 교회에 이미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진리요 길이요 생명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예수 믿는 믿음에 우리는 빠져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말씀으로 나가지 못하고 말씀을 믿지 못하는 그러한 믿음 가운데 우리는 빠져있는 믿음들을 우리는 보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38절 40절 말씀에 보니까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하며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말씀이 없는 신앙은요, 그 신앙이 그 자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죽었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 교회가, 한국 교회가 개혁되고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그 믿음으로 돌아가지 않고는 우리는 그 아무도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청함을 받은 사람들은 많되 택한 사람들은 심히 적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의 이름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의와 뜻을 행하는 자라야 내 형제요 자매요 내 어머니야. 그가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받고 그 말씀이 우리 속에 있는 믿음, 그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입술로만 내가 교회 다니면 거룩한 척하고 고상한 척하고 지식이 있는 사람인 척하고 내가 하는 일에 장사가 좀 도움이 될까 하는 그런 마음이 지배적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한 것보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 변화시키고 성령으로부터 거듭났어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한다는 것입니다. 46절 말씀에 보니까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말이라는 것은 단순히 사람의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으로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지으시고 만드시고 지금도 그 모든 만물을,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고 운행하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만드시고 또한 우리를 만드시고 지으시고 창조하신 그분, 말씀을 믿는 믿음이 너희를 온전히 온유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라. 그리하면 그가 능히 그 말씀으로부터 된 그 믿음이 너희를 구원할 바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디로부터? 마음으로부터, 우리 속 사람으로부터, 하나님의 근본 자녀된 그 사람으로부터, 우리 마음으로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구원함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도의 믿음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과 예수님의 믿는 믿음 말씀, 하나님의 교훈과 예수님의 가르침이 따름이 없는 그 믿음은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능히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된 그 믿음이 우리를 능히 구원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19편 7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는도다. 그 눈은 심령의 눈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심령의 눈이 어두우면요, 우리가 하나님의 세계를 보는 눈, 하나님을 보는 눈 전혀 맹인이 되어서 하나님을 볼 수가 없고 하나님을 알 수가 없는 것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을 소생시킨 거예요. 죽은 영혼 소생시킨다는 것입니다. 살린다는 것입니다. 구원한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우리를 온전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율법, 계명, 예수님의 복음, 진리의 말씀, 성경 모든 말씀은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우리의 믿음은요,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 믿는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믿는 믿음이 우리 마음으로부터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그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요, 신실한 믿음이요, 정직한 믿음이요, 경건한 믿음이요, 거룩한 믿음. 무엇으로부터 우리가 거룩하리까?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주의 종들이 되기를 원합니까? 하나님의 백성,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무장되고 변화되어서 거듭나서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교회 성도들이요, 신자들이요, 교인들이요, 속지 마세요. 우리가 잘못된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미혹되거나 유혹되지 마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왜 예수만 믿기만 하면 천국 간다 하는 것을 만약에 죄사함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그것을 따른다면 이 성경이 필요가 없어요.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고, 예수만 믿으면 거룩하고, 예수만 믿으면 죄사함 받았고, 그 모든 것이 해결되었다면 이 성경 66권이 우리에게 주어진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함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방법이 아니요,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함은 그 이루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거룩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길로, 구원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는 순전히 쫓고 따름이 그 믿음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거듭나게 한다는 거예요. 말씀은 세상 죄로부터 죽은 영혼 살리시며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시며 하나님은 능하지 못함이 없는 전지전능하신 자 여호와시며 지혜자요 총명의 신이시요 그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이 우리에게 나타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시켜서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 되기 원하시는 뜻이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2장 1절 말씀에 보니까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즐거워하며. 우리는 돈을 얻어서 즐겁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돈이 얻어서 무엇이 성취될 때에, 무엇이 우리 남편이 잘되고 내 가정이 잘 될 때에 기뻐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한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그 마음이 기뻐하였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뻐할 수 있나요? 즐거워할 수 있나요? 감사할 수 있나요? 우리는 오늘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기뻐해야 되고 즐거워해야 되고 감사가 우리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올라와야 돼요.
그 믿음이 없이는 우리를 우울하게 하고 우리를 괴롭게 하고 우리를 두렵게 하고 우리를 조울증, 우울증, 조울증, 우울증 이런 것들이 지금 세상에서 좋게 말하기 위해서 우리가 정신지체장애인이라고 그러지만 실질적으로 보면요, 사단의 세력이 우리 몸속에 우리 마음속에 그가 지배한다는 거예요. 사단의 세력이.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가 조울증, 우울증에 빠지지 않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뻐하여야 함이, 우리의 마음이 즐거워하여야 됨이, 감사가 우리 말씀으로부터, 믿음으로부터, 그릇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사단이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한다 할지라도, 그 생각을 지배한다 할지라도 그 생각에 그 마음에 유혹을 받지 않고 그 말에 그 생각에 빠지지 않는 거예요. 사단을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사단을 대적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나요? 사단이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타고 들어와서 엄난한 생각, 도둑질하고 싶은 시기, 질투, 비방, 남을 미워하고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해서 시기, 질투하는 그런 마음들이 타고 들어올 때에 그것을 빨리 기도로서, 믿음으로서, 말씀으로서 기도해 보세요. 이것들이 나쁜 것이 내 마음속에, 내 생각 속에 타고 들어왔어요. 예수님 빨리 이것을 잊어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 한번 해보세요. 그것들이 사라집니다. 이것이 마귀를 대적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생각에 사로잡혀서 엄난한 것, 엄탕함과 시기와 질투와 비방과 형제를 미워하는 그 마음을 계속 가지면요, 우리는 그 유혹에 빠져서 세상 생각이 나를 지배하고 악한 생각이 지배하고 사단의 생각이 나를 지배하는 거예요. 그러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서 기도로서 우리가 악한 생각을 몰아낼 수 있어야 돼요. 이겨야 돼요. 사단을 이기지 못하면 우리는 사단에게 사로잡힘을 인해서 두려워서 모든 것이 하는 것이 두려움밖에 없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시며 그 마음의 기쁨과 즐거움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은 그 마음의 소원을 들으시며 하나님은 그 마음의 양약이시며 그 마음의 시원의 배려가 없는 자는 괴로움이 가득하여 그 마음의 고통이 따르며 괴로움과 시련과 걱정이, 근심 걱정이 날마다 날마다 내게 찾아올 때에 거기에 사로잡혀서 세상 신에게 유혹과 미혹을 당하여서 우리는 그 두려움 속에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잠언 6장 12절 말씀에 보니까 12절 19절 말씀에 보니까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눈짓을 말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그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다는 거예요. 죄가 내 마음을 주장하고 우리 마음속에 그 더러운 시기와 질투와 비방이 있다면 우리는 그가 멸망하여도 구원할 자가 없다는 거예요. 구원하실 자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 마음에 싫어하시는 애널 것까지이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궤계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니라. 이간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것은 오직 형제를 사랑하고 관용하고 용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 믿음이 우리를 온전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형제를 이간하게 하고 형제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비방하고 미워하는 그 마음은 나의 마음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 마음이요, 죄된 마음이요, 악한 것이 우리 속에 가득함으로 인해서 멸망할 때에 구원할 자가 없다는 거예요. 구원할 자가 없다는 것은 참으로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도와줄 자가 없는 것도 악한 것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가 형제가 이웃이 내 가족이 도와줄 자가 없다면 그는 참으로 잘못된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악 가운데 죽어갈 영혼, 우리가 죄악 가운데서 멸망 가운데서 환난 가운데서 죽어갈 때에 구원할 자가 없다면 참으로 그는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 믿음이 그 말씀을 온전히 따랐다면 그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은혜와 능력과 권능이 우리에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누가복음 6장 45절 말씀에 보니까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으로 입으로 말함이라.
생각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 생각이 주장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온전한 믿음 가운데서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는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선지자들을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을 있으며 참된 선지자들이 있습니다. 거짓을 선지자들이 거짓을 가르치는 선지자들은 예수만 믿으면 천국 가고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그 믿음의 말을 가르치는 저들은 지금 선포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교회가 거짓 선지자가 있고요. 교회 안에 참된 선지자가 있고요. 참된 주의 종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참된 선지자들은 성령으로부터 말하게 하심으로부터 보고 들은 것을 거짓 없이 성도들을 하여금 구원의 길로 이끄시는 것이나, 그러나 그 믿음이 없고 성령의 가르침이 없고 그 믿음이 없다는 것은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가 그 온전한 말씀을 가르치지 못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오늘 교회에 가만히 들어와 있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23장 25절 26절 말씀에 보니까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에게 말해 내가 꿈을 꾸었다, 꿈을 꾸었다고 말하는 것은 내가 들었노라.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언제까지 이 마음을 품겠느냐. 그들은 마음에 간교한 것을 예언하느냐. 마태복음 7장 15절 말씀에 보니까 거짓 선지자들은 삼가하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니라. 마음과 생각과 행동이 틀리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통해서 시편 145편 19절 말씀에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죄악 가운데서, 이 세상 환난 가운데서, 죽음 가운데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어디로부터? 말씀으로부터, 말씀을 믿는 그 믿음으로부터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역대하 2장 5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십니다. 신 중에 신이요 왕 중에 왕이요 하나님의 신은 우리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세상에서 떠나면 신으로 돌아갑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가는 거예요. 왕 중에 왕 하나님은 그는 우리의 신들 중에 신이요. 그러므로 우리보다 크시고 위대하시고 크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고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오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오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는 거예요.
원하는 대로 구하라는 것은 기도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집니다. 우리가 온전히 거룩하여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거룩하여지고 기도로부터 거룩한 믿음 가운데 이르는 하나님 앞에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릴 때 믿음으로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우리를 죽음 가운데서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이 나타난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유튜브 가족 우리 은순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